음료수를 무한 리필해줘도 식당은 괜찮을까? 음료 무한 리필 식당에서 매번 잔을 그득그득 채워서 테이블로 돌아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집 사장님, 이렇게 퍼줘서 남는 게 있나? 오늘은 음료 무한 리필 속에 숨어있는 경제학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음료 무한 리필은 어디서부터 시작했을까요? 바로 맥도날드입니다. 케이에프씨에서는 펩시콜라만 판매합니다. 왜냐하면 케이에프씨와 펩시콜라의 모기업은 같기 때문입니다. 이런 케이에프씨를 견제하기 위해 맥도날드는 코카콜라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습니다. 그래서 맥도날드에서는 코카콜라만 마실 수 있습니다. 맥도날드는 매장을 방문하는 펩시파 고객들이 항상 신경이 쓰였습니다. 만일 매장에서 코카콜라만 판매하고 펩시를 구할 수 없다면 고객을 고스란히 케이에프씨에 빼앗길 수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맥도날드가 취한 전략이 바로 음료 무한 리필입니다. 자, 그렇다면 맥도날드가 음료 무한 리필 전략으로 손해를 보았을까요? 완전히 초대박이 납니다. 참신한 마케팅에 수많은 신규 고객들이 유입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케이에프씨도 뒤늦게 음료 무한 리필에 동참하게 됩니다. 왜 이게 남는 장사였을까요? 첫 번째, 음료에 대한 사람의 욕망은 제한적이었습니다. 경제학에서 한계 효용 체감이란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재화나 서비스를 소비함에 따라 느끼는 주관적인 만족도가 점차 감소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한계 효용 체감은 왜 나타나는 것일까요? 생리적인 각도에서 보자면 효용은 일종의 신경 흥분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서비스나 제품을 소비할 때 쾌감을 느끼는 이유는 신경에 상응하는 만족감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같은 자극이 중복해서 발생하면 흥분의 정도가 줄어듭니다. 즉, 음료를 마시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거기에서 얻는 만족과 즐거움은 줄어듭니다. 이것이 바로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입니다. 두 번째는 음료 무한 리필 마케팅으로 더 많은 손님을 매장으로 끌어들이고 다른 제품의 가격에 대한 민감도를 떨어뜨립니다. 이것이 주의력 경제를 적절히 활용한 사례입니다. 사람이 같은 시간 안에 집중할 수 있는 대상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소비자가 해당 식당의 최대 강점을 무한 리필로 삼았다면 대신 다른 제품의 가격에 대한 민감도는 무의식 중에 떨어집니다. 음료를 무한대로 먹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옆집 식당 메뉴가 얼마나 더 저렴한지 잘 따져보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음료를 무한 리필로 제공하는 햄버거 가게에서 오천 원짜리 햄버거를 오천오백 원에 판다면 별 거부감 없이 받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음료 무한 리필에는 또 다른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음료수 코너를 따로 설치해놓고 손님이 마음껏 무한 리필 서비스를 즐길 수 있게 하는 식당을 자주 보는데요. 언뜻 보면 고객을 위한 서비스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에 상술이 숨어 있습니다. 손님이 직접 음료를 따라 먹게 함으로써 음료수 잔에 음료를 채워 손님 테이블에 직접 가져다주는 일련의 서비스 과정을 모두 없애버린 것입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아낀 것이죠. 이제 왜 식당에서 음료 무한 리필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아시겠죠?